레위기 23장 15절에서 25절 말씀. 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부터 세어서 일곱 안식일의 수요를 채우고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50일을 계수하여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처소에서 10분의 2 에바로 만든 떡 두 개를 가져다가 흔들지니 이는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어서 구운 것이요 이는 첫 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며 너희는 또 이 떡과 함께 1년 된 흠없는 어린 양 7마리와 어린 수소 1마리와 숫양 2마리를 드리되 이것들을 그 소제와 그 전제 제물과 함께 여호와께 드려서 번제로 삼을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며 또 수염소 하나로 속죄제를 드리며 1년 된 어린 숫양 2마리를 화목제물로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 첫 이삭의 떡과 함께 그 2마리 어린 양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서 요제를 삼을 것이요 이것들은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이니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며 이날에 너희는 너희 중에 성회를 공포하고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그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너희 땅에 곡물을 벨 때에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곧 그달 첫날은 너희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요 성회라. 어떤 노동도 하지 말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라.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레위기 23장 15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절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칠칠절 이야기와 나팔절 이야기가 나옵니다. 보리의 첫 추수의 때에 하는 절기가 바로 초실절입니다. 그리고 그 초실절이 지나고 50일이 될 때 새로운 소제, 즉 밀을 수확하는 시기가 오는데 그때가 바로 칠칠절입니다. 그 칠칠절은 초실절과 매우 유사합니다. 그런데 조금 다른 부분들도 있어요. 칠칠절에는 떡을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바칩니다. 그러니까 초실절도 그렇고 칠칠절도 그렇고 결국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베풀어 주신, 그들이 곡식을 수확할 수 있도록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절기가 바로 초실절과 칠칠절입니다. 그리고 이 칠칠절은 후대에 이제 포로기를 지난 후에 우리가 알고 있는 오순절로 불리어지게 되는 것이 바로 칠칠절입니다. 그리고 나팔절은 7월, 음력 7월의 첫날입니다. 이스라엘은 7월에 새해가 시작되는데요. 이 새로운 새해의 시작을 알리면서 나팔을 부는 절기가 바로 나팔절입니다.
사실 우리가 절기의 이야기를 읽고 있는데 이 절기의 이야기가 오늘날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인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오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되어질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구약의 절기가 오늘 우리와 우리가 그대로 지키는 것도 아니고 별 상관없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하게도 되는데, 사실 잘 살펴보면 구약의 절기들은 사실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사역과 그분의 십자가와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 즉 바로의 노예로부터 구원해 주신 날을 기념하는 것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면, 이 유월절에 애굽으로부터 그들이 탈출할 수 있었던 이 유월절에 예수님은 우리를 죄의 노예로부터 해방시켜 주셨죠. 그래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졌습니다. 그리고 그 유월절 이후에 안식일 다음 날이 바로 초실절인데, 그 초실절이 언제냐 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안식 후 다음 날, 바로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입니다. 초실절은 보리의 첫 수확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날인데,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을 이야기하면서 고린도전서 15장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뭐라고 말하냐면 그분이 잠자는 자들의 첫 번째 열매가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첫 열매에 해당하는 헬라어 단어가 바로 레위기 23장 10절에 쓰인 처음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레시트의 대응어입니다. 그리고 그 초실절이 지나고 50일 후에 치러지는 칠칠절은 포로기 이후에 아까 말했던 것처럼 오순절이라고 불리는데, 예수님 부활하신 후에 50일이 지난 후에 바로 그 오순절에 어떤 일이 일어나죠? 바로 성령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새로운 시대를 시작하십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절기들이 오늘날 우리와 전혀 상관없는 것이 아니라 처럼 예수님과 또한 그분의 사역과도 매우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그렇게 우린 지금 안 지키니까 뭐 이게 의미가 있을까라고 그냥 넘겨버리기에는 성경 전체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절기들은 굉장히 중요한 요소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더불어서 칠칠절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특별히 눈에 띄는 것이 22절인데요. 22절은 사회적인 약자들, 가난한 사람들, 거류민들을 향해서 곡식을 다 수확하지 말고 남겨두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곡식을 수확하는 것은 그야말로 축제고 기쁨의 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수확의 날에 절기를 정하셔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한다는 것은 무엇일까 생각해 보면 바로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첫 수확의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죠. 그거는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하나님이 그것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인정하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감사의 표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한다는 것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수확의 기쁨은 반드시 사회적인 약자들과 함께 기억되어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게 구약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와 거류민들을 위해서 내 것이라도 100% 전부 수확해서는 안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들을 위해서 남겨두어야만 합니다. 왜냐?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기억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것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를 위한 것이고, 내가 그것을 농사 지었기 때문에 내가 수확의 대부분을 가져가지만, 그러나 사회적인 약자들, 가난한 사람들, 땅이 없는 사람들, 그들을 위해서 남겨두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감사의 절기라는 것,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그 절기들이라는 것이 결국 하나님을 기억한다는 것이 우리 주변의 이웃들을 기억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해야만 하는 것이죠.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성경이라는 책이 그렇게 허술한 책이 아니라 매우 구약과 신약이 긴밀하게 연결되어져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고, 구약의 절기라는 것이 이스라엘 민족의 삶과 아주 매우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 그리고 그것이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 유대인이었던 예수님의 사역과도 연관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좀 이 절기들을 보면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더불어서 적용적인 측면에서 보자면 구약의 절기들을 한국교회가 어떻게 사용하고 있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근데 잘 살펴보면 구약의 절기들을 다 지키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선택적으로, 그것도 부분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경우가 우리들에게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구약의 절기 중에 오늘날 우리가 지키고 있는 그런 절기를 살펴보면 바로 맥추절이 있는데, 사실 그 맥추절도 구약이 이야기하는 맥추절의 의미와는 조금 다르게 사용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냥 그 절기의 의미와 상관없이 헌금을 걷기 위한 수단으로 이용되어지는 것을 볼 때 조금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거죠. 오늘날 우리가 구약의 절기들을 이해하고 바라보고 적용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우리가 공부하고 그 의미들을 올바로 파악하는 것이 우리들에게 필요합니다. 또 오늘 본문에 나와 있듯이 그 수확의 절기의 경우에는 오늘 77절에서 살펴보듯이 하나님을 기억하는 그 행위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가난한 이웃들을 돌봐야 하는 그들을 위한 배려가 필요한 절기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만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자면 오순절에 성령 강림이 일어난 이후에 성령이 충만한 초대교회 가운데 일어난 일이 무엇인가 하면 그들이 함께 모이고 함께 자신의 것을 나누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4장에 보면 가난한 이들이 그 공동체에 아무도 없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게 구약의 절기를 올바르게 적용한 교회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들이 지키는 그 감사의 절기들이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더불어서 이웃과 함께 나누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적용되어져야만 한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 사실 구약의 말씀을 오늘날 우리들에게 그대로 적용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그 의미를 올바로 파악하고 그 의미를 잘 드러낼 수 있는 적용점을 찾는다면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성경적 삶을 살고 있다는 표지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절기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하고 그 적용점들을 잘 찾아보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할 것 같아요. 바라기는 우리에게 하나님 베풀어 주신 은혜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 은혜는 우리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 주변에 있는 이들에게 내가 받은 은혜들이 어떻게 좀 흘러갈 수 있을까, 그 올바른 적용점을 찾아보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